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건강정보 건강티비입니다. 오늘은 바다의 진주라 불리는 홍합의 건강 효과를 소개할게요. 진한 국물 맛도 좋지만 건강에도 정말 좋은 식재료랍니다. 홍합의 주요 효능 세 가지. 일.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 홍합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요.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여주며 두뇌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성장기 아이들이나 중장년층에게 추천. 이. 빈혈 예방과 피로 회복. 홍합에는 철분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혈액 생성과 피로 해소에 좋습니다. 철분이 부족해 자주 피곤한 분들에게 강력 추천. 삼. 항염작용 and 면역력 강화. 홍합에 들어있는 아연과 셀레늄은 염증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줘요. 환절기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홍합 건강 꿀팁. 껍질째 푹 끓인 국물 요리로 섭취하면 미네랄 흡수가 더 좋아요. 마늘, 생강과 함께 조리하면 맛도 살리고 면역력도 유피. 주의사항. 홍합은 신선도가 매우 중요해요. 김이 냄새가 나는 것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반드시 주의하세요. 홍합은 체내 요산 수치를 높일 수 있어 통풍이 있는 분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해요. 한 그릇의 국물로 건강을 채우는 바다의 보물, 홍합. 오늘 저녁 홍합탕으로 건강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건강정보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